자, 포트폴리오대회 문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축이 하나 있는 요 수직선에서 x가 2보다 큰 부분을 나타내어 봐라. 그러면 어떻게 했지? 뭐 2에 점 찍고 2보다 큰 거니까 2보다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축을 2를 기준으로 나눠줬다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어딨니? 그러면 마이너스 2를 점 찍고, 아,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아, 요 왼쪽 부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어떻게 했니? 등호가 있는 거와 등호가 없는 걸 구별하기 위해서 등호가 없는 경우는 이렇게 동그라미에서 띄워줬고, 등호가 있는 거는 어떻게 했니? 이렇게 색칠했지. 그지? 자, 이게 축이 하나 있는 경우예요. 왼쪽 오른쪽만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엇갈려 되어 있는 축이 두 개. 자, 축이 두 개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종이 위에 있는 모든 것을 좌표점으로 표시를 할 수 있는 거지. 자, 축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이 축에 두 개 있는 걸 배우면서 선생님들이 뭘 어떻게 설명했냐면요. 이 축 두 개에 의해서 평면을 몇 등분 된다? 네 등분이 된다는 거죠. 축 두 개에 의해서 평면을 나눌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요 나누어져 있는 요 첫 번째를 제1사분면이라고 표시를 하고, 요거는 제2사분면. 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했다는 거죠. 제3사분면, 얘는 제4사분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제1사분면의 영역이 어딨니? 어떻게 표시하니? 그러면 너네는 뭐라고 이야기하니? X가 양수, Y도 양수. 자, X가 양수, Y도 양수를 조금 유식하게 쓰면요. X는 0보다 크고 Y도 0보다 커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럴 때 또 선생님들이 굉장히 너네한테 엄포를 놓는 게 뭐야? 그래 그래. 이 사분면은 요 등호가 없는 거야. 등호 쓰면 안 돼. 이러면서 만약에 등호를 써버리면 무슨 축이 돼버려? 그렇지. X가 0이면은 Y축이 돼버리는 거고, 자, Y가 0이면은 X축이 되는 거니까 사분면 표시할 때는 요 축을 제외한 요 부분만 이야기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은 내가 고등학생한테 이걸 가르치려고 하진 않았을 거고요. 자, 우리는 뭐라는 겁니까? 그렇죠. 우리는 사분면뿐만 아니고 도형에 의해서도 요 평면이 나누어짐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쉬운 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렸습니다. 자, 이 직선은 어떻습니까? 제일 쉬운 거지. 0,0을 지나고 오른쪽 위고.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 기울기도 1로 만들어버린 이 직선의 이름을 선생님이 뭐라고 할 거냐 하면요. 이 직선의 이름은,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 Y는 뭐? X 이렇게 나타낼 거라는 거죠. Y는 X예요. 그럼 조금 전에 선생님 한 말이 뭐예요? 그렇지. 우리는 요 직선에 의해서 평면이 나누어지는 겁니다. 평면이 직선에 의해서 어떻게 나누어졌냐면요. 하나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죠. 자, 하나는 이런 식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 평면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하나는 또 어떻게 나눠지는 거예요? 하나는 이 직선에 의해서 하나는 자, 이런 식으로 나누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 직선에 의해서 나누어져 있는 걸 우리가 부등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고 싶다는 거예요. 부등식으로. 그죠? 자, 부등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은 이 직선에 의해서 이 평면에 나눠지는 걸 부등식으로 해서 어떻게 표시할 수 있는지. 자, 늘 이야기하지만 이 직선이 만들어져 있는 거는요. 뭐가 성립하는? 그렇지. 이 등식이 성립하는. 이 등식이 성립하는 점들만 모아놓는 것이 요 직선 그래프가 되는 거죠. 직선의 그래프예요. 그럼 선생님 노골적으로 이 점을 1,1이라고 표시를 했다면요. 요 점보다 위에 있는 점들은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1, 뭐도 있고요. 2도 있고요. 요 점보다 위에 있는 점은요. 1,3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요 점보다 위에 있는 점은요. 1,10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요 x하고 y의 값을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직선 위에 있는 점은요. x하고 y 값이 같은 점이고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은요. 그러니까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은요. x하고 y를 비교를 했더니요. x보다 y 값이 어떻게 되는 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X보다 y가 더 큰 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자, 다른 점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쉬운 1,1을 선택을 했지만 뭐 이 점에서도 똑같죠. 요 점에서도 비교를 한번 해보셔요. 그래서 요 영역은 이 선에 의해서 요 위에 부분은 y의 값이 x의 값보다 더 큰 점들을 모아놓은 영역이 되는 거고, 자, 똑같이 요 아랫부분은 뭐가 되는 거예요? 요 점은 1, 뭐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되니까요. 그죠? 자, 요 점은 이 점은 1, 마이너스 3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요. 그죠? 요 아랫부분은 x하고 y를 비교해 주면요. y가 x의 값보다 어떤 작은 부분만 모여져 있는 거다. 요렇게 네, 좌표 평면을 요 직선에 의해서 부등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다른 문제도 한번 볼게요. 자, 다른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직전에 뭘 배웠냐면요. 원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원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원이 이렇게 있는데요. 아, 선생님이 원을 네, 0,0을 지나 중심이 0,0이면요. 좋으니까 0,0으로 선생님이 해볼게요. 자, 그럼 어떻습니까? 요거는요. 중심이 원의 중심이요. 0,0이고요. 반지름 1로 만들어 버렸어요. 자, 그러면 요건 어떻게 썼다는 거예요? 원의 방정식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썼죠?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요렇게 썼습니다. 자, 원의 방정식은 뭡니까? 원의 중심 0,0에서 거리가 다 1이 되는 점들을 모아놓은 것이 원의 방정식이다. 요렇게 표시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가 요 안의 영역과, 그렇죠. 요 안의 영역과 요 바깥의 영역을 나는 나타내 주고 싶다는 거예요. 요 안의 영역은 어떻게, 요 안의 영역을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이 없냐 이거예요. 요 안의 영역을. 자, 요 안의, 안이라는 건 뭡니까? 이 원점과 원의 중심과 거리가 뭐가 되는 점들만 모아놨을까요? 그렇지. 요 점들은요, 다 이 중심에서 거리가 어떤 점들일까요? 1보다 작은 점들만 모아놓은 거죠. 거리가. 그렇죠. 1보다 작은 점들이에요. 그 표현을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죠? 부등식에 의해서. 그렇죠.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거리가 1보다 어떻게 되는 점만, 작은 점만 모아놓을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됐나요? 예, 작은 점들만 모아 놓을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바깥 부분은 어떻게 나타내 주면 될까요? 바깥 부분은. 내가 이 바깥 부분을 이렇게 이 원의 바깥 부분을 나타내려면은 요 바깥 부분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했으면 되냐는 거죠. 자, 어떻게 쓰면 될까요? 바깥 부분은요. 그죠, 그죠. 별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지? 따져보면, 수학이 따져보면 어려운 게 아니고요. 자, 무슨 말입니까? 요 원의 중심에서 거리가 1인데 요 점도는 1보다 더 긴 점이라는 거죠. 자, 이걸 방정식으로, 부등식으로 어떻게 나타내 주면 된다는 겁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1보다 더 떨어져 있으라. 요렇게 나타내 주면 된다는 거죠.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뭐냐면요. 우리가 많이 써왔던 건데요. 많이 쓰는 건데, 우리가 중학교 때 많이 했던 게 뭐냐면요. 포물선이죠. 네, 포물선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좌표 평면이 없어서 그냥 선생님이 여기다가 겹쳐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사용했던 게 뭐냐면요. 요거였습니다. 요런, 자, 요런 거죠. 아, 예, 조금 전에 선생님이 계속 선으로 이렇게 그리다가 좀 지금은 지금 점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약속을 하는데요. 아, 우리가 뭡니까? 요 수직선상에서 포함이 되고 안 되고는 2를 포함하고 안 하고는 어떻게 표시했습니까? 그렇죠. 얘를 구멍을 뚫어주고 얘는 색칠해주고 이런 방법으로 등호를 표시를 했지. 그럼 이 도형에서는 포함되고 안 되고를 어떻게 표시를 해주냐면요. 실선으로, 그러니까 선으로 이렇게 나타내주면 등호가 있는 거고요. 조금 전처럼 이렇게 점으로 나타내주면요. 등호가 없는 거예요. 영역을 나타낼 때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막 해버렸는데요. 여기 지금 점선이 아니고 선이죠. 그럼 얘가 등호가 있는 영역이 된다는 거죠. 등호가 있는. 네, 조금 전처 원도 지금 점선이 아니고 실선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뭐? 그렇죠. 등호를 포함시키는 이런 걸로 약속을 했고, 지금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등호가 없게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어찌됐든 간에 그러면 요 선 위에 있는 점들은 선 위의 점들은 어떻게 표시하냐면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다시피 얘는 포물선이니까 얘를 나타내는 방정식은 y는 그렇죠, x의 제곱이 되는 거죠. Y는 x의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요 y는 x의 제곱인데요. 이것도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요 위에 부분과 이 포물선 영역으로 본다면 요 위에 부분과 어떤 부분? 그렇죠. 요 아랫부분을 영역을 어떻게 부등식에 의해서 나타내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표시할 수 있을까요? 자, 이 윗부분은 요 y equal x의 제곱과 똑같은 점하고 비교하면 y 값이 더 위에 부분은 y 값이 더 큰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얘는 y는 x의 제곱보다는 더 큰 부분, 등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죠. 자, 요 아랫부분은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아랫부분은 어떻게 표시하는 겁니까? Y는 x의 제곱보다는 더 작다, 등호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1번을 한번 살펴볼게요. 문제 1번. 다음 부등식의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라. 자, 그렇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뭡니까? 저것이 그래프가, 네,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되는데, 자, 이 그래프는 어떻게 나타내지느냐, 이거부터 알아야 되는 거죠. 자, y도 1차고요. Y도 1차고 x도 몇 차입니까? 1차죠. Y도 1차, x도 1차. 그러면은 그래프 형태는 뭐로 나타내진다? 그렇지. 직선으로 나타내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울기가 이게 마이너스고 y절편은 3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나타내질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있습니다. 그래프 그릴 때 여기 등호가 있니 없니? 등호가 없지? 등호가 없으면은 직선, 점선. 그렇죠. 점선으로 나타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등호가 된다면은 y는 이런 식으로 방정식으로 쓴다면은 뭐가 됩니까? 방정식으로 쓴다면은 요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이 되는 거고요. 우리는 지금 방정식이 아니고 뭡니까? 부등식이죠. 부등식인 거예요. 방정식이 아니고 다시 보면요. 요 방정식이 아니고 부등식이라는 거죠. 자, 부등식은요, 영역으로 나타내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살피면은 요거 판단이 되나요? 아래쪽인지 위쪽인지 판단할 수 있나요? Y가 이 선보다는 아래쪽에 있으라는 거죠. Y가 더 작은 거예요. 요 점보다는. 같은 요 점보다는 작으니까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영역을 요 아랫부분의 영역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이해돼요? 자, 그럼 2번은 어떻습니까? 자, 2번을 살펴보면요. 일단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데요. y는 1차고요. x는 2차죠. 자, 이 그래프는 뭐가 될까요? y는 1차고 x는 2차. 이 그래프는요. 네. 언제 배운 것 같은데? 그렇지. 마이너스네. 요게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는 그래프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렇죠. 아래로 볼록이고 플러스 1이니까 한 칸 올라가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요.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방정식이고요. 방정식이고 우리는 영역을 나타내 줘야 되니까요. 자, y가 더 큽니까? 이 직선이 더 큽니까? 그렇죠. y가 더 크니까 이 직선보다는 y값이 더 위에 있는 영역을 선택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요 영역이 위쪽에 이렇게 위쪽에 영역을 나타내 주면 된다는 겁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뭡니까? 그렇죠? x도 몇 차? 2차. y도 몇 차? 2차. 그러면 얘는요, 뭐가 된다고요? 원이 된다 그랬죠? 원이 되는데요. 밑에 그림을 보면요. 밑에 방정식을 보면 어떻습니까? 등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래서 얘는요, 어떤 점선으로 나타내 준다는 거죠. 점선으로.
점선으로 나타내 줍니다. 요 점, 중심이 0,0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옮겨 놓을게요. 점선으로 나타내지는 겁니다. 자, 원이 됐고요. 그럼 뭡니까? 반지름이 4인데 이것의 반지름은 4보다 작다니까요. 안쪽이 될까요? 바깥쪽이 될까요? 네. 이거의 영역은요. 이것처럼 안쪽으로 영역을 색칠해 주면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은 문제 2번 보입니까? 문제 2번. 다음 부등식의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라. 조금 전에 선생님 설명을 듣고 한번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 한번 나타내 주길 바랍니다. 시간은 3분 정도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